이 여성의 이름은 안나. 안나는 자신을 상습적으로 성폭행하는 의붓아버지를 밀치다 그만 죽여버리고 맙니다. 어머니는 안나의 말을 믿지 않았고 그녀는 억울함을 호소해보지만 결국 징역을 받고 교도소로 수감되게 됩니다.
And he started touching me. Is hereby sentenced to 4 to 9 years in a maximum.
모든 것이 낯설기만 한 무서운 풍경들. 안나는 이들과 같은 범죄자라는 타이틀을 달게 된 거죠. 방을 배정받은 그녀. 정신을 차리기도 전에 하루는 지나가 버리고 다음날 수감자들의 관심은 온통 아리따운 안나에게로 쏠렸습니다.
They're just curious.
무리의 대장으로 보이는 여자는 자신을 코디라고 소개하며 안나에게 너같이 예쁜 여자는 정말 조심해야 한다고 자신들의 무리에 합류하라고 제안합니다.
I'm Cody. Just trying to be in a
하지만 안나는 이를 거절하게 되죠.
case you haven't noticed, a lot of people have been looking at you.
그러자
She fell. Just clumsy. Think about it.
많이 다친 그녀는 치료를 받게 되지만 누구의 소행인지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결국 교도소장실로 불려갔죠. 그런데 교도소장은 그녀에게 독방에 가두지 않을 것이며 그녀를 최대한 보호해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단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해달라는 조건을 붙여서 말이죠.
Been here since I was 12.
안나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이곳에서 살아남으려면 미쳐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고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코디의 무리에 들어가기로 말이죠.
I got no choice. I said I want to talk to Cody.
I said fall back!
의외의 깡다구에 놀란 코디. 그녀는 안나와 짧은 대화를 나눈 후 마지막 테스트를 하나 더 줄 테니 깔끔하게 끝내면
Shove him off me.
Talk later.
자신들의 일원으로 받아주겠다고 말합니다. 그 테스트는 바로 뭐 안 봐도 아시겠죠?
Let's just say.
그렇게 안나는 왜인지 모르겠지만 알몸으로 차가운 독방에 홀로 갇히게 됩니다. 교도소장은 안나에게 자신의 요구를 실현시키기 위해 고문에 가까운 독방 생활을 시켰고 결국 안나는 그의 말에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Happy is a celebration.
힘들어하는 안나에게 코디는 약을 알려주게 되고 안나는 약에 손을 대기 시작했죠.
Told you I don't do that shit.
설상가상 유일한 가족인 엄마라는 사람은 안나의 면회에서 죽은 의붓아빠의 편을 들게 됩니다.
What do you want me to say? You tell me.
You fucking crazy! You knew all about it!
안나는 철저히 아주 빠른 속도로 망가지고 있었고 툭하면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안나가 사고를 칠 때마다 그녀를 부르는 교도소장까지. 그녀는 결국 약물에 중독되어 버리죠.
Okay, bye-bye.
근데 여기 교도소 맞는 거죠?
Here's the way this deal works.
하루가 다르게 달라져가는 안나의 모습. 성격은 극도로 날카로워졌으며 더 많은 약을 원했고 그녀는 더욱 강한 약을 구하러 다닙니다. 그런 막 나가는 모습에 실망한 코디는 안나에게 다시는 자신의 근처에 다가오지 말라고 경고하죠. 이미 제정신이 아닌 안나는 이번에는 조금 크게 싸우게 되고 대원들이 투입이 되어서야 마무리가 됐습니다.
You know what?
결국 그녀는 교도소 내 정신병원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입원할 사유는 충분했고 그녀 자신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치료는 진행이 되었죠. 잘 때조차 손은 침대 수갑을 차고 있어야 했습니다. 이미 지칠 대로 지쳐버린 안나를 다시 부른 교도소장은 그녀를 다시 교도소로 돌려보내줍니다.
I've been bit.
하지만 그곳의 분위기는 전과는 많이 달라져 있었죠.
Are you ready to go back into Gen Pop?
안나의 편은 아무도 없었고 그녀는 매일 폭언과 집단구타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No, you did not. That is the most disrespectful shit I've ever seen! Put your hands the cello.
죽으라는 법은 없다고 그랬나요? 그렇게 1년이 지났을 때 안나에게 가석방 청문회 통지서가 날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안나는 하나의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요.
September 13th.
그러기 위해서는 이곳의 대장인 코디의 힘이 필요했죠.
See.
청문회 날짜가 찾아오고 안나는 긴장한 표정을 감추지 못한 채 자리에 앉습니다.
Here. How are you today, Miss Nix?
수사관들은 교도소장이 정리해놓은 파일을 확인하는데 교도소장은 안나의 사건들을 모두 기록해뒀고
I feel terrible I'm really sorry.
Anna Nix is special.
사실상 가석방은 불가능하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바로 그때
As much as I...
Wait!
What?
손에서 휴대폰을 꺼내든 그녀, 어떻게 된 걸까요? 사실 안나는 코디를 찾아가 딱 하나뿐인 비밀 휴대폰을 빌린 것인데요. 안나는 교도소장의 추악한 욕망을 불려갈 때마다 모조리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그렇게 교도소장에게 복수한 안나는 미소와 함께 이 지긋지긋한 곳을 빠져나갑니다. 제목만 보면 완전 순도 100% 에로 영화처럼 보입니다.
Is hereby sentenced to 4 to 9 years and a maximum.
저 역시 그랬고요. 물론 그래서 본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 영화는 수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 영화의 장르가 조금 혼란스러워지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교도소에 약이 있고 담배가 있고 비밀 휴대폰도 있고 문도 열려있고 다른 사람의 방에 자유롭게 드나드는 모습은 설정에 대한 오류를 얘기할 힘을 빼버리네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신다면 꼭 기억하셔야 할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설정 같은 건 아무 기대도 하지 마세요. 아니, 아예 마이너스 100 정도 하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이 리뷰만 보고 다른 사람과 함께 본다면 굉장히 민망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홍시네마였습니다. 하지만 그곳의 분위기는 전과는 많이 달라져 있었죠.